Round and round, I never know why. Round and round, and it just shows way out. It's my life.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Spark Block Token Airdrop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디앱 방식이고요. 총 발행량은 이거 정말 조금입니다. 510만 개라고 합니다. 510만 개 발행하고 클레임 시 한 개의 스파크 토큰을 받게 됩니다. 0.003개의 BNB를 소모하고 한 개 받는다고 합니다. 자, 프리세일 참여해서 만약에 0.01개의 BNB로 프리세일을 참여하면요, 15개의 스파크 토큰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0.003 곱하기 3 하면 0.009. 그러니까 3배 약간 더 주면 한 개가 아니라 15배인 15개의 토큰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산술 계산 차이가 많이 나서 안내해 드린 거고요. 자, 3월 31일 날 거래소에 상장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직 비상장인가? 이따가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처 아직 확인 안 했고 조금 이따 할게요. 자, contract 주소하고 참여 링크하고 올려놓을 거고요. BSC 스캔 사이트도 올려놓겠습니다. 우선은 contract 주소 가지고 팬케이크 스왑에, 자, 우선 검사부터 해볼까요? 이게 3월 31일 거래소 상장 예정이라고 돼 있어서 이 거래소가 팬케이크 말고도 이제 중앙 거래소들도 있고 그런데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미처 검사를 안 했네요. 자, 팬케이크 스왑에 잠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BNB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보시면 되거든요. 아, 예. 팬케이크에서 확인되네요. 자, 팬케이크 스왑에 리스트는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계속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주소 가지고 지갑 생성하시고요. 이제 링크 열어서 링크 여시고요. 우측 상단에 공유하기 버튼 눌러서 주소 일단 복사하십니다. 복사하시고, 자, 이제 다시 트러스트 월렛으로 가겠습니다. 트러스트 월렛 가셔서, 자, DM 누르시고요. 상단 URL 입력창에 주소를 붙여넣기 하시고 완료 버튼 누르시면, 자, 해당 사이트 열립니다. 우측 상단에 이더리움 마크 클릭해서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지금 거기 클레임 보이시죠? 이렇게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하단으로 이동하고요. 자, 우선 얘가 며칠 남았는지도 확인 안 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딨니?
아, 여기 있네요. 아직 57일, 한 두 달 남았습니다. 아직 시간도 많이 남았습니다. <laughs> 자, 3월 30일이면 거의 지금이 2월이니까 거의 끝날 때쯤 돼서 거래소 상장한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어쨌든 팬케이크 스왑에는 리스트 되어 있습니다. 자, 클레임 누르시면 한 개의 SPK, 요 한 개의 토큰을 받을 수 있고요. 0.003 해서 한 개의 토큰을 받느니 그냥 저 같은 경우는 0.01개를 소모해서 15개를 그냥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01을 소모해서 15개의 토큰을 받으면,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 완료가 되고요. 여러분 한 개 받으시는 분은 그냥 클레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해당 지갑 주소로 가시면 이렇게 바로 15개가 들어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지만 airdrop의 경우는 이게 뭐 잘 될 수도 있고요. 그냥 이대로 잘 안 돼서 끝날 수도 있고, 그건 아무도 장담 못 합니다. 그리고 확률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해서 정말 얘가 돈이 되는 경우의 수보다 잘 안 돼서 그냥 묻히는 경우의 수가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잘 판단하셔서 당장 들어가는 이 소량이지만 BNB가 아까우신 분들은 그냥 참여 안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무료 airdrop 탈법 방식도 많으니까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